안녕하세요, 원더한입니다. 여행을 준비하면서 이것저것 챙기다가 여행 갈 때 가져가면 좋을 만한 아이템들을 소개시켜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기내에서 사용하는 아이템들을 먼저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 저는 기내용 슬리퍼를 꼭 챙기는 편입니다. 얼마 전에 이 제품을 쿠팡에서 주문을 했는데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슬리퍼가 바닥이 너무 얇은 게 조금 아쉬웠거든요. 바닥에 쿠션감이 좀 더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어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구입을 했고요. 가운데에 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접어서 보관하기 때문에 부피가 줄어든다는 거, 기내에서도 신을 수 있고 호텔 객실 내에서도 신을 수 있어서 활용도가 꽤나 높은 아이템이고 조식을 먹으러 가거나 수영장을 갈 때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서 이번 여행 때 가져가서 한번 잘 신어보려고 합니다. 비행기 안이 워낙에 건조하잖아요. 가습 촉촉 마스크입니다. 마스크도 두 개 들어있고 가습용 패드도 두 개가 들어있어요. 일단 마스크 자체는 굉장히 얇은 재질로 되어 있어요. 오랫동안 착용해도 크게 불편함이 없고요. 귀 뒤에 고무줄 부분도 너무 짱짱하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고요. 이 안에 가습 패드를 넣을 수 있는 구멍이 있어요. 이걸 열어가지고 가지고 있는 물을 여기 표시된 물까지 채워주신 다음에 안에 있는 구멍에다 넣어서 착용을 하시면 되거든요. 비염 있으시거나 감기 기운 있으시거나 코에 건조함을 잘 느끼시는 분들께서는 이 마스크 가져가셔서 비행 도중에 활용하시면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이제 발도 편안하고 호흡기도 편안하니까 한숨 자야 되는데 도움이 될 만한 아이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 수면 안대인데요. 열면은 요렇게 생겨 있거든요. 부피도 별로 차지 안 하고 이것도 귀 부분이 굉장히 편안하게 되어 있어요. 눈에 닿는 부분이 따뜻해지거든요. 그럼 희한하게 잠이 진짜 잘 와요. 삼십 분 정도는 따뜻함이 유지가 되고 빛도 차단되고 따뜻해서 잠도 솔솔 와서 이 안대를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세점 들르시는 분들 봉투가 진짜 테이핑이 단단하게 돼 있어서 잘 안 뜯어지잖아요. 칼이나 가위는 잘 못 챙겨가지고 가잖아요. 여행용 지갑 안에 꼭 이거를 챙겨가지고 다니거든요. 면세점 봉투 뜯을 때 쭉 긁으면 아주 잘 뜯어져서 사소하지만 저의 나름의 꿀팁이라서 한번 소개시켜드려봤습니다. 자, 이제 제가 다음으로 챙기는 아이템, 파우치입니다. 파우치는 워낙에 많이 가지고 다니는데 일단 요런 기본적인 파우치에는 제가 기내에서 사용할 화장품이나 기초적인 용품들을 담아가지고 타고요. 좀 더 큰 사이즈의 파우치에다가는 온갖 전자제품들, 케이블 선을 담습니다. 제 화장품들을 담아서 가는 파우치인데요. 어린이들 필통으로 되게 유명한 브랜드인데 너무 짱짱하고 상태가 좋아서 버리지 않고 계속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거 열, 열잖아요.
이렇게 이가 나옵니다. 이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물이 튀어도 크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파우치고 헤어 오일이라든지 세럼이라든지 세안하고 바로 발라야 되는 아이템들은 이 파우치에 넣어서 사용하는 편입니다. 욕실에서 사용하는 파우치의 경우에는 벽에 매달고 쓰는 파우치도 사용을 했었는데 물이 젖었을 때 말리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제가 사용하는 건 이 아이템인데 자세히 보시면은 너무 오래 써가지고 여기 구멍이 났어요. 여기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욕실에 걸어놓고 쓰기도 좋고 젖더라도 금방 말라서 좋더라고요. 이거 보여드린 김에 완전 스쳐가는 아이템 추천을 해드리면 바닐러코 클렌징 밤 트래블 사이즈로 나와 있는 이 제품으로 박수에 맞게 챙겨가거든요. 클렌징도 잘 되고 피부에 자극도 거의 없고 이 제품 한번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옷을 챙길 때는 저는 브랜든 파우치를 써요. 워낙 광고가 많고 알려진 제품이기는 하지만 제가 처음에 옛날 버전을 구입을 했어요. 이게 진짜 찐이죠, 찐. 가져가야 되는 옷의 양이 많은 경우에는 이렇게 큰 파우치를 넣어가지고 가고요. 여름 나라를 가거나 상의 따로, 하의 따로, 속옷 따로 이렇게 챙겨가고 싶을 경우에는 좀 더 작은 사이즈의 파우치를 여러 개 챙겨가는 편입니다. 가져갈 때는 사실 압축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옷을 최대한 많이 넣어가지고 가고요. 올 때 저걸 압축을 하면 캐리어 안에 공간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다른 물건들을 정리할 수 있는 여유 공간도 생겨서 가능하면 옷은 압축용 파우치에 가져가려고 하는 중입니다. 파우치라고 보기는 좀 그렇지만 옷 사면 오는 이런 일회용 봉투들, 지퍼백들 있잖아요. 이런 것도 좀 챙겨가지고 가시면 가서 빨랫감을 넣거나 물기가 젖은 옷들 그런 경우에도 사용하면 좋아서 이런 것들도 버리지 않고 챙겨뒀다가 가져가는 편입니다. 이제는 핸드폰이랑 관련된 제품들을 좀 소개시켜드려 볼 텐데 제가 최근에 구입했던 것 중에 잘 쓰고 있는 거는 이 맥세이프 거치대입니다. 이렇게 펼치면 바로 거치가 됩니다. 좀 더 이렇게 눕혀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아예 세워서 셀카봉처럼 쓸 수도 있어요. 삼각대처럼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도 항상 가지고 다니는 편이고요. 가지고 다니면서 휴대성 좋게 사용하기에는 이 정도 크기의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가 그냥 딱이더라고요. 저는 여행 가서 남는 거는 사진이라고 생각하는데 여행 가서 입으려고 산 옷들 특이 뭐냐면 여행 갔다 오면 입기가 싫어요. 여행 때만 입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실제 생활에서도 좀 활용도가 높은 옷들을 사자 이렇게 생각을 바꿨어요. 이게 루에브르 제품이고요. 원단이 엄청 얇고 시원해서 여행지에서 엄청 시원하게 입어질 수 있는 것 같고 확실히 휴양지에서는 색감이 조금 있고 프린팅도 있는 옷들이 사진이 잘 나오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생긴 원피스고요. 평소에는 이렇게 가디건 입고 여행지 가서는 촥 벗어주면 되니까 너무 과하지 않은 프린팅에 좀 슬림하게 롱으로 딱 떨어지는 원피스라서 저렴하게 구입을 했고요. 사실은 제가 이거 말고도 진짜 사고 싶은 원피스가 있었거든요. 여러분 저 이거 살까요 말까요? 이거를 제가 평소에 입을 수 있을까요? 무조건 휴양지 가서 사진 엄청 잘 나오고 너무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인 것 같은데 하, 이거는 제가 또 하나 구입한 아이템이 아일렛 셔츠인데요. 시엔느 제품이고요. 보시다시피 되게 얇은 소재고 시스루예요. 요즘 인터넷 들어가면 다 이렇게 레이스나 시스루이거나 쉬어한 소재의 셔츠들이 많이 보였는데 긴팔은 아무리 얇고 아무리 찰랑찰랑해도 덥더라고요. 지금처럼 원피스에 걸쳐 입어도 되고 청바지에도 어울리고 컬러풀한 하의를 매치해주면 여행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서 너무 잘 구입을 한 것 같고, 특히 요 여기 레드 스티치 포인트 이런 것들이 예쁜 포인트잖아요. 여행을 준비한답시고 제가 구입한 아이템이 있어요. 소창 타월이라는 거거든요. 일단 이 제품은 좋은 게 먼지가 거의 없어요. 통기성이 좋아가지고 마르기도 되게 잘 마르거든요. 페이스 타월로도 쓸 수 있고 베개 커버로도 쓸 수 있고 해서 다용도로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구입을 해봤거든요. 발리에서 요가 수련할 때 가져가서 땀을 닦는 용도로도 한번 사용해 볼 예정입니다. 저처럼 여행 가서 뭔가 사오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나쯤 챙기시면 좋을 아이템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캐리어용 저울이에요. 캐리어 손잡이 부분에다가 이거를 채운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들면은 여기에 무게가 측정되는 시스템인데, 물론 공항에 가도 저울이 다 있지만 저는 그 공항에서 짐을 다 꺼내가지고 정리를 다시 하는 게 정말 싫어서 미리 호텔에서 체크아웃 하기 전에 무게를 한번 재보고 파우치를 하나 둘 꺼내면서 짐 무게를 정리하는 편입니다. 여행을 다니면서 짐 챙길 때마다 챙겨가는 아이템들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여행 전 뭘 챙길지 고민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유월 월간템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